지금 무슨 말을 할지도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솔직히 모르겠고, 예, 그냥 많이 떨리고 그렇습니다. 기분이 그래요. 너무 좋고 행복하고 그렇습니다. 이번에 자, 내님 바라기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나 말하고 할 거야.
알았어, 말해.
그래야지 시간이 있잖아.
알았어요. 미안해요. 아니, 나 그냥 그대로 하면 돼.
아니야. 해.
아니야, 어떻게 그렇게 하니 나.
해.
알았어, 갔다 올게. 그럼 또 다시 너무 네 번 가려, 네 번 가려.
그래, 이미지가 있지. 아니, 제가요. 제가 이제 이렇게 듀엣곡 할 때는 이렇게 같이 있고, 이제 우리 한이님의 노래는 정말 이런 날 들을 때, 들었을 때 정말 좋은 노래예요. 예, 그래서 방백이라는 곡인데 정말 이 노래를 부를 때는 정말 가수처럼 예, 불러야 돼서 제가 아까 부탁을 했어요. 이렇게 입고 내가 제 노래 하는 동안에 가서 다시 자켓 입고 오라고 그랬어요. 나 잘했죠? 네. 그래, 그래 또 좀 더 좀 그 장민호 씨나 그 신유 씨나 그런 가수처럼 조금 보이라고 예, 제가 자켓 입고 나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제 노래가 아, 윤정이 노래가 내님 바라기라는 곡입니다. 이 내님 바라기가 이제 정말 상큼상큼 발랄한 곡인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많이 좀 예, 저희 노래 많이 좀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윤정이의 노래 내님 바라기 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백년이 가도 천년이 가도 죽어도 사랑한다 해놓고 사랑한다는 말만 하면 그것도 사랑인가요? 떨리는 내 입술을 스치고 간 사람, 내 마음을 빼앗아간 사람, 사랑하는 마 보고 싶은 내 사랑을 지켜줘요. 내 곁에 있어주세요. 미움도 원망도 무뎌진 세월 보고 싶은 사람.
당신입니다. 좋아한다고 사랑한다고 세 번도 사랑한다 해놓고 달콤한 말로 속삭이며 사랑을 약속했었죠. 떨리는 내 가슴을 흔든 사랑, 이렇게 사랑하고 말았죠. 사랑하는 내 맘 보고 싶은 내 맘, 내 사랑을 지켜줘요. 내 곁에 있어주세요. 미움도 원망도 무뎌진 세월, 보고 싶은 사람은 당신입니다. 고마워요. 어떻게 이 노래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이 노래는 누구 노래라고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윤정이 노래, 아, 예, 고맙습니다. 그거 애껴뒀다가 이따 한이 할 때 해주지. <laughs> 아유, 고마워요. 어, 또 왜 왔는데 기분 나쁠라 그래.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이거 청소 어떻게 하지, 이거? 아유, 우리 식구들 고생하겠네. 네. 어. 어때, 노래 좋아요? 네! 좋아요? 그냥 제 노래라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청춘 브라보나 지금 내님 바라기 노래나 음이 되게 쉬워요. 그래서 흥얼흥얼 하기가 되게 쉽더라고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 많이 기억해 주시고, 저희 듀엣곡이 뭐라고요? 네, 윤정이 노래는 뭐라고요? 고맙습니다. <laughs> 아, 나도 진짜 그 가수님들이 이렇게 저희 공연장에 오시면 또 메인 무대 같은 데서 같이 공연을 해보시면 이 가수님들이 늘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제 노래가 누구 노래라고요? 제 이름이 누구라고요? 이거를 어, 막 물어보길 처음에 저희 공연할 때 그런 걸 몰랐어요. 어, 왜 자꾸 물어보지? 근데 지금 이 기분을 알겠어요. 아, 많이 알려야 되니까. 네. 그러니까 앞으로 어, 케이크도 있어요? 아, 아, 안 했어요. 아까 처음에 했어야 되는데. 아, 지금 해도 돼요. 그러면 예, 어차피 시간 벌어야 되니까 우리 한이품바가 옷 갈아입으러 갔으니까 같이 해야 돼요. 와우. 음, 감사합니다. 음, 케이크 겁나 크네요. 어. 야, 불 켜야 되는 거죠? 어, 한이, 우리 한이품바님 오면, 어, 그동안 제가 씨 뿌리고 있을게요. 어, 어, 아까 첫 번에 진짜 손님 엄청 많았는데, 예, 좀 막 비가 오고 그러니까 추우니까, 예, 좀 많이 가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정말 다시 한번 저희 이 유튜브를 보시고 일부러 또 저희 노래 들으시러, 아까 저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 정말 화장실 갔는데 어떤 분, 아니 오늘 아침에 화장실 갈 때도 한번 물어보신 분이 계셨고, 아침에 제가 그 장애를 갔는데 거기에 이제 어떤 분이 알아보시고 그러시더라고요. 노래 오늘 나온다 그래서 일부러 며칠 전부터 와가지고 공연도 보고 오늘 노래 듣고 그러고 가려고 기다리고 있었다고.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정말 유튜브 보고 일부러 찾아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유튜브로 늘 저희한테 응원 댓글 달아주시고, 예, 예, 저희가 사실 저희 영상을 다 봐요. 예, 저희 공연을 항상 봅니다. 저희가 모니터링 하느라고 이렇게 보면서, 예, 유튜브 댓글 같은 거를 많이 보는데 참 응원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왜 이거 입고 왔어요? 어, 급하게 나왔구나. 예, 여기 이거 저희 씨디 하나 갖다 놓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저희 음반 씨디 하나 갖고 와서 놓고, 예, 일단 아, 일 집이니까 하나만. 원래 메들리 음반은 엄청 쉽게 많이 만들었었어요. <laughs> 근데 저희 곡은 아, 씨디요? 네, 저희 음반입니다. 이렇게 저희 음반. 엄마야. 네, 저희 음반 우리 한이품바랑 저랑, 예, 저희는 개인 곡이고요. 지금 청춘 브라보 내님바라기 방대 이렇게 개인 거고요. 여기는 드디어 우리 이제 구월이 품바님하고 우리 또, 어, 나영이님하고 저희 음반 또 저희 이렇게 네 명이서 메들리 음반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이 음반을 판매를 저희 정말 이 말로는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요번에 돈 엄청 들었어요. 진짜 진짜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 진짜 요번에는 저희가 이런 말 하긴 뭐하지만 우리 나용이님하고 우리 구월이님하고 저희가 다 투자를 했습니다. 우리 메들리 음반을. 그래서 정말 음반을 이 시중에 이 음반 가게에서 또 휴게소나 이런 데서 판매하는 것처럼 정말 만 팔천 원, 만 오천 원씩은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저희 개인 집은 만약에 하나를 받으실 거면 메들리 음반도 그렇고 한, 이 하나가 가져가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예, 요거는 기존에처럼 만 오천 원씩을 팔아야 돼요. 전에는 만 원씩을 팔았는데 저희가 도무지 이게 저희가 정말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사가시면은 이만 원에 드리고 정 하나에 하나만 가져가야 되겠다. 어, 한이 분바, 아, 우리 한이나 윤정이 노래 이렇게 독집을 가져가야 되겠다 하면 예, 만 오천 원, 또 이 메들리 음반도 만 오천 원. 근데 두 개.
우리 저 작은거인예술단 저 이 음반 발표에 다들 이렇게 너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 예, 이제 케이크 커팅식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샴페인 누가 뿌렸어요? 안 뿌렸어요? 뭐가 막 물이 떨어졌지? 근데? 어, 저, 그러면 일단 잘라가지고 이렇게 조금씩 예, 맛 봅시다. 아, 아, 됐어요. 자, 그러면 아, 요번에는 이제 드디어 우리 한이, 예, 우리 가수 한이의 노래 방백이라는 곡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저는.